<laughs> 와, 다래끼가 너무 심해서 도저히 눈을 보여줄 수가 없는 상태예요 지금. 아, 어, 맙소사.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오늘은 선글라스 끼고 진행하는 걸로. 색깔 엄청 이쁘네. 와, 진짜 이쁘다.
그쵸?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어, 지난번 영상에서 샴푸, 컬러 샴푸로 바이올렛 좀 진하게 염색했는데 이게 핑크로 이렇게 빠졌어요. 엄청 이쁘다. 대박인데? 컬러 추천받아요. 음,
와, 뭐하지? 근데 할 거 다 해가지고.
그러니까 솔직히 너는 진짜 해볼 만한 색을 다 해봤거든?
네.
그냥 일반 지금 이거는 컬러 샴푸 매니큐 계열 핑크잖아.
네.
뿌탈 한 다음에 위에 쪽에 일반 염색 계열 핑크로 해서 밑으로 연결되게 할까?
음.
오케이. 지금 지난번에 뿌탈 한 번 했었고, 그치?
네.
항상 뿌리 탈색 한 번씩 하고 가지.
네.
그래서 이런 느낌. 여기 지난번 뿌탈한 부분은 약간 덜 빠진 느낌이고, 그 밑에는 오늘 뿌리 탈색 하면서 밑에까지 살짝 연결시킬 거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점점 점점 밝아지게. 뿌리 탈색을 너무 밑에랑 똑같이 맞춰놓으면 다음번 탈색하기 힘드니까 뿌리 탈색은 살짝 떠 보이더라도 약간 덜 된 듯한 느낌으로 가는 게 계속 탈색머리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음.
약간 그냥 루트를 좀 약간 다크하게 잡든가 뭐 그런 식으로 디자인해도 되니까 뿌리를 너무 밝게 안 빼는 게 오히려 나아요. 뿌리 탈색을 들어가 보도록 하죠. 기존에 탈색이 덜 됐던 부분, 노란 부분이 남아있어요. 그치? 뿌리 자란 부분이야 노란 부분 체크하면서 이 노란 부분까지 좀 이제 커버하면서 조금 더 내리겠습니다. 이게 탈색약을 발라놓고 가로로 내려놓으면은 겹겹이 위로 쌓이기 때문에 체크할 때는 세로로 체크를 해주는 게 이게 밑에 머리랑 이렇게 엉켜서 붙어서 묻는 그 현상을 조금 줄일 수 있어요. 체크는 세로로 해주면 좋습니다. 어, 뿌리 탈색을 하고 나왔고요. 음, 뿌리 탈색은 한 번만 진행했고, 지난번에 뿌리 탈색 한 번 진행한 데까지 연결시켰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세로 버진이었던 부분 노랗고 지난번에 노랬던 부분은 조금 더 밝아지고 연결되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맞춰가면 뿌리 탈색을 계속해도 무리 없이 할 수가 있어요. 대신에 컬러감이 좀 다르기 때문에 루트는 좀 섀도우 느낌으로 컬러를 조금 더 진하게 잡아준다거나 그런 식으로 디자인해서 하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전반적인 핑크 베이스를 남겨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음, 이걸 살리고 갈 겁니다.
어쨌든 이 밑에 머리를 또 빼려고 하면 또 머리 데미지도 입고 하니까 데미지를 생각해서 핑크 비에스 그대로 두고 이 상태에서 염색 들어갈게요. 오늘 들어갈 핑크는 그동안 제가 요즘에 그 펜타라인 핑크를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피라밍고 라인의 핑크를 오랜만에 좀 써서 염색해볼까 해요. 피라밍고 라인은 bleach on shade라고 해서 오로지 탈색한 머리에 색깔을 입힐 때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level up이 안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데미지가 없이 염색할 수 있는 그런 계열입니다. 어, 펜타라인 핑크랑은 느낌이 약간 다르긴 하지만 그쪽도 핑크 표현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그쪽 라인으로 해서 핑크를 이 상태에서 좀 덮어서 그라데이션 지게 한번 만들어보자.
그냥 선글라스 안 껴도 돼요?
선글라스 갖다 줘. 선글라스 안 보이는데?
맞아요?
음. 다시 안 보인다. 어디까지 연결될지가 안 보여. 이거 어떡하지? 음, 괜찮아. 이러고 할 거면 선글라스 몇 개 되냐?
이건 벗고 하세요.
안경이 필요하죠. 나 머리 엄청 웃게 나오지 않냐 지금? 뭐야, 얘나 왜 터져? 그렇게 웃겨?
지금 완전 개구쟁이 같죠?
어, 인스타도 엄청 열심히 하는데 생각한 것보다는 팔로워가 적게 늘긴 하는데 그래도 늘기는 해. 근데 그래도 몇 년 동안 진짜 거의 몇 명 늘지 않았거든? 백 명도 안 늘고 막 그 정도가 몇 년 동안 계속 똑같았어. 그러다가 지난달에 한 달 전에 하나가 터지고 많이 터진 것도 아니거든? 그리고 천 명 넘게 늘긴 했어.
오, 그럼 진짜 많이 오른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처음에 갖고 처음에 막 하루에 막 오십 명, 백 명씩 막 늘다가 그리고 그게 이제 시들어지니까 이제 거의 이제 확 줄어갖고 이제 뭐 한 열 명, 스무 명 이렇게 늘고 있지.
제 주변에서 머리하러 간다 그러니까 아, 그 릴스 하시는 분 막 엄청 그러던데요?
아 진짜? <laughs> 아론에 같이 찍으니까 보니까 릴스 하시는 분가?
네. 네. 네.
<laughs> 이제는 이제 내 릴스 하는 사람 된 거야?
그래가지고 막 영상 보여주니까 진짜 재밌다고.
아, 회사 친구들?
아, 그냥 주변 친구들도 그렇고 회사 친구들도 그렇고.
그래? 그러면은 아, 영상 재밌다 그러면 너 팔로우 눌렀니 물어봐. <laughs>
근데 진짜 그 뭐지?
뜨긴 뜨나 보네.
밈? 그 우물.
오케이.
그거 되게 <laughs> 재밌었거든요.
음, 재밌었지. 근데 조회수가 잘 안 나왔어.
그니까요. 그거 보여주니까 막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나도 되게 이거 만들면서 아, 내가 생각해도 이거는 터지, 터졌다.
네.
내가 봐도 너무 재밌는 거야. 이렇게 막 힘들게 만든 건 아니지만. 그런데 조회수가 잘 안 나오더라고.
어, 그니까요.
음. 난 릴스 나 아침 여덟 시 반에 이렇게 올리거든.
아, 그럼 안 돼요.
아, 그래? 출근하면서 어 너무 올리고 싶은 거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이거 빨리 올리고 싶은 거야. 그래갖고 아침에 올려.
아, 안 돼요. 아침은 안 돼요. 아,
아, 그래서 내가 조회수가 생각보다 안 나오나? 근데 만들어 놓은 게 있으면 빨리 올리고 싶어. <laughs> 아, 그게 안 돼.
안 돼요. 참으셔야 돼요.
자, 완성. 에센스 좀 줘보세요. 어, 매니큐어가 어떻게 보면은 밑에만 남았기 때문에 얼룩이라고 볼 수도 있을 스타일로 남아있던 머리를 균일하게 그라데이션 지는 느낌의 핑크로 한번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오늘 사용한 핑크 염색은 피라밍고 라인의 비오 로즈랑 피라밍고 라인 피라두를 삼 대 일로 섞었어요. 그렇게 한 이유는 뿌리 쪽이 약간 탈색이 덜 된 부분이 떠 보이는 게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원래 사 대 일 비율에서 삼 대 일로 낮춰서 들어간 거고, 음, 좀 너무 쨍한 느낌보다는 살짝 애쉬한 느낌의 핑크를 표현하고자 오늘의 펜타라인이 아닌 피라밍고 라인 써서 염색한 거고요. 어, 피라밍고 라인 같은 경우에는 차트 보시면 bleach on shade라고 써있어요. 그러니까 블리치한 모발에 쓰는 염색약이다. 그러니까 레벨업이 되는 게 아니라 알칼리가 적고 약간 색깔만 입혀지는 정도의 개념의 염색약이기 때문에 두피 자극이라던가 모발 데미지 같은 게 없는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 핑크 염색약이 있기 때문에, 예, 펜타라인의 핑크랑은 또 약간 결이 좀 다르죠. 뭐 어떤 게 좋다고 얘기하기 힘들지만 어쨌든 좀 결이 다른 핑크, 펜타라인 핑크 많이 보여줬으니까 오늘은 피라밍고 라인 핑크 오랜만에 한번 해봤습니다. ถูกใจไหม 음, ขอบคุณครับ.
ถูกใจค่ะ
<laughs>
ค่ะ.